예, 안녕하세요. 저는 소프트웨어 공학과 유석봉 교수입니다. 올해 3월에 부임을 했고요. 영상 처리, 컴퓨터 비전 쪽을 전공으로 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원격 수업에서 제가 교수자로서 가장 좋은 점은 익숙한 저희 연구실 환경에서 앉아서 편하게 키보드 타이핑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웹 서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전자칠판 등과 같은 보조 도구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프린트물로 대량으로 출력을 해놓아서 이런 모든 보조 도구들을 활용을 해서 강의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수업을 진행했던 그런 문제해결 프로젝트라는 교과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이 교과목은 저희 소프트웨어 공학과 학생들이 취업, 코딩 테스트를 준비하는데 타겟팅한 그런 교과목입니다. 그래서 교과목 개요는 다양한 실생활 문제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컴퓨터 사이언스, 자료구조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코딩을 통해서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그런 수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직전 작년도까지는 문제해결 프로젝트라는 과목을 저희 학과 다른 교수님께서 대면 수업으로 진행하셨습니다. 그 경우에는 대면 수업에서는 이제 완성된 코드를 가지고 이 소스 코드를 학생들에게 설명하는 그런 설명식으로 이렇게 수업이 진행됐었는데요. 저는 이제 원격 수업으로 이제 수업을 해야 하니까 전면적으로 이를 좀 방식을 좀 바꿔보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업 초반 한 30% 정도 시간에는요, 이론, 자료구조 관련된 이론 수업을 진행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70% 정도의 시간을 할애해서 프로그래밍 실습을 하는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 실습을 진행을 할 때 완성된 코드를 보고 학생들에게 설명하는 것을 최대한 지양하고요. 그 대신에 제가 이제 수업에서 직접 이제 가상으로나마 그 코딩 테스트를 치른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그래서 직접 코딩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학생들한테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기업 코딩 테스트에서 활용하고 있는 그런 그 유료 프로그래밍 사이트가 있는데요. 구름에듀라는 그런 온라인 사이트에 제가 수업에서 직접 접속을 해서 이제 문제가 주어지고 제한 조건이 주어졌을 때 제가 직접 코딩을 하면서 코딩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실행을 시켜서 컴파일까지 해서 프로그래밍 결과까지 나오는 것을 학생들한테 이제 보여줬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직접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 프로그래밍 하는 과정 중에 컴파일 에러, 즉 실행 에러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 경우에 어떻게 그 컴파일 에러를 디버깅 에러를 없앨 수 있는지 과정도 학생들한테 보여주면서 실제 어떻게 코딩 테스트를 진행하는지 저를 통해서 학생들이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제 교과목 설문조사를 추후에 진행했는데요. 저의 이러한 그런 설명식보다는 간접 체험하는 그런 방식이 학생들 입장에서는 조금 신선했고 그리고 많이 도움이 되었다고 그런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예, 그 수업 중에 제가 그 프로그래밍을 직접 해야 하기 때문에 사전에 엄청난 시간을 들여서 준비하지 않으면요, 프로그래밍 하다 보면 에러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제가 수업 초기에는 수업 시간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좀 줄이기 위해서요, 저는 그 듀얼 모니터를 잘 활용하였습니다. 대면 수업과 다르게 원격 수업에서는 첫 번째 모니터에서는 강의 화면을 녹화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두 번째 그 모니터에서는 교수가 필요로 하는 그런 보조 자료들을 얼마든지 띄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모니터는 학생들이 그 볼 수 없는 그 블라인드 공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강의를 하면서 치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는 바로 프로그래밍 하다 보면 에러도 발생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사전에 중요한 그런 프로그램 뼈대 같은 경우는 듀얼 모니터, 이런 블라인드 공간에 띄워놓고 제가 이것을 보조 도구로 활용을 해서 실제 수업에서는 이 보조 도구를 도움받아서 코딩을 진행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그런 프로그래밍뿐만 아니라 이론 수업에서도 자칫 이제 중요한 그런 메시지들을 놓치게 되면 다시 재녹화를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번거로움을 또 해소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듀얼 모니터를 활용을 해서 이 메시지만은 꼭 전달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것들은 이제 듀얼 모니터에 꼭 기록을 해놨다가 이제 이론 수업을 할 때도 이 듀얼 모니터를 치팅하면서 중요한 메시지는 꼭 전달을 해서 재녹화하는 그런 횟수를 줄임으로써 최대한 어떻게 보면 효율적으로 영상 녹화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원격 수업의 그 최대 난제 중에 하나가 학생들 간의 그런 커뮤니케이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원격 동영상 수업을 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그런 의견을 받기가 힘들었습니다. 최대한 e클래스의 그 기능 중에 설문조사와 그리고 Q&A 게시판, 그런 쪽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이제 활용해서 학생들의 의견을 듣는 방향으로 학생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현재 그 제 수업에서 이해를 하지 못한 내용이나 그리고 과제 프로젝트에 대한 그런 질문 사항이 있을 때는 Q&A 게시판이나 쪽지 등을 통해서 학생들 의견을 좀 청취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가능한 빠르게 피드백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수업하고 있는 그런 진행 상황이나 그런 거에 대한 피드백을 학생들한테 받고 싶어서 또 e클래스의 그 설문조사 기능을 이용을 해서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저의 그 수업 내용과 그런 과제의 난이도가 어떤지, 일주일치 그런 저의 그 강의 분량이 적절한지, 강의에서 더 개선될 점은 없는지, 기말고사 방법을 학생들이 거꾸로 이제 제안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학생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 다수의 학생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제 그 수업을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대면 수업을 하더라도 학생들과의 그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교수자에게 면전에 직접 애로사항이나 건의사항을 말하지 못하는 그런 학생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온라인 설문조사를 이용하게 되면 학생들이 조금 더 편하게 교수에게 좀 애로사항이나 건의사항을 털어놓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도 온라인 그 e클래스를 통한 원격 수업이 갖는 일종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수자 측면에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앞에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굉장히 익숙한 그런 그 연구실 환경에서 굉장히 많은 보조 도구들을 활용해서 강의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성능 그런 데스크탑 환경도 있고요. 타이핑도 굉장히 앉아서 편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인터넷 서치도 할 수 있고요. 뭐 전자칠판과 같은 그런 많은 보조 도구들을 활용을 해서 강의의 완성도를 높여서 학생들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 측면에서 보면 무엇보다도 언제 어디서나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원격 수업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그렇게 되면 등하교 수업에 드는 등하교에 필요한 그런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학생들이 이제 복습을 하거나 또 시험 기간 공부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할 때 그 강의 동영상이 있으면 그 강의 동영상을 얼마든지 돌려보면서 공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대면 수업 같은 경우는 교수와 떨어져서 좀 뒷자리에 앉는 학생의 경우는 좀 교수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거나 노이즈를 좀 받아야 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어폰을 통해서 그 동영상 수업을 하게 되면 마치 교수와 가까이 있는 것처럼 그런 고음질의 그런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그 진도율 체크로 학생 출석률을 지금 계산하고 있는데요. 이 진도율 체크만으로는 학생들이 이제 수업을 제대로 들었는지 그렇지 않은지 평가하기가 참 모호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했던 문제 해결 프로젝트라는 교과목의 경우에는 제가 그 프로그래밍 실습 과제를 매주 부여했습니다. 이 실습 과제는 그 동영상 수업에서 제가 그 프로그래밍한 내용을 그대로 학생들이 복습을 할 수 있도록 같은 문제를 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제 동영상을 제대로 이제 본 학생이면 매우 쉽게 그 실습 과제를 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실습 과제의 그 결과를 보면 학생이 제 동영상 수업을 제대로 들었는지 그렇지 않은지 평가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문제해결 프로젝트, 제가 강의했던 문제해결 프로젝트 교과목의 경우를 예시로 들면 교과목 이름에 프로젝트가 들어가는 만큼 그 프로젝트 비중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평가 비율이 50% 정도였고요. 그리고 대면 기말고사를 실시했는데 기말고사가 30%, 그리고 매주 부여하는 프로그래밍 실습 과제가 20%, 이렇게 총 100%로 평가 비율을 정하였습니다. 출석 같은 경우는 동영상 3개 이상 결석하는 경우부터 결석 그 횟수에 따라서 감점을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평가를 수행했습니다. 가장 큰 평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이제 프로젝트였는데요. 프로젝트는 굉장히 제가 나름대로 specific하게 평가 기준을 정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그 프로그래밍 테스트니까 다양한 테스트 입력 케이스를 제가 주고 그 경우에 대해서 출력값이 모두 맞고, 그리고 실행 시간이라는 조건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행 시간이라는 조건을 모두 만족하였을 때 5점 만점을 주고, 출력값은 맞으나 실행시간 조건을 위반했을 때는 4점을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출력값이 하나라도 틀린 경우에는 3점 처리했고요. 또 이제 제가 프로그램 실행을 했을 때 컴파일이나 런타임 에러가 나는 경우에 대해서는 2점 처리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좋은 그런 프로그래밍 습관을 들일 수 있도록 주석 처리를 굉장히 수업에서 강조를 했는데요. 이런 프로젝트 과제에서도 주석 설명이 부족한 그런 과제에 대해서는 감점 처리를 했고요. 아무래도 학생들이 과제를 낼 때 카피를 해서 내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엄벌을 하고자 그 자동으로 코드 CPP 파일을 받아서 프로그래밍에 넣으면 자동으로 그 유사도를 계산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Beyond Compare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 간의 그 코드의 유사도를 자동으로 판별해서 그 수치가 높은 경우에 이제 카피로 이제 판별을 했고, 그 경우에는 0점짜리를 해서 학생들에게 주의를 주었습니다. 그 학생들한테 그 설문조사 결과를 받아봤는데요. 학생들의 그 건의사항 중에 C 프로그래밍을 할 때 그 비주얼 스튜디오라는 그런 프로그램 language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제 그 툴이 그 학생들마다 사용하는 버전이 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사용하는 버전과 또 다르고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 코드를 받아서 제가 이제 컴파일을 하다 보면 그 버전이 안 맞아서 호환이 안 돼서 생기는 그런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에 제가 감점을 진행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좀 그 경우에 좀 클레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후에는 이런 평가 환경에 대해서도 좀 더 명확히 해서 최대한 그런 프로젝트나 과제 그런 것들에 대한 평가를 할 때도 클리어하게 할 수 있도록 지금 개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추후에 앞으로 원격 수업에서 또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내용이 바로 이 동영상 후처리 작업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영상에서 이제 제 음성이 녹화가 되는데 음성을 텍스트로 바꿔주는 speech to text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제 동영상에서 음성을 인식을 해서 텍스트로 바꾼 다음에 그 텍스트 중에서도 키워드를 인식을 해서 자막 처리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TV에서 뉴스나 예능을 볼 때 그 자막이 입혀지는 원리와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들을 활용해서 자막까지 그 제 수업 동영상에 넣을 수 있다면 학생들이 이제 오디오뿐만 아니라 비주얼로도 좀 더 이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또 1시간짜리 보통 동영상 뭐 그 정도로 해서 올리게 되는데, 1시간짜리 동영상 외에도 이 긴 동영상을 짧은 5분짜리, 예를 들면 5분짜리 동영상으로 하이라이트만 이렇게 요약을 해서 압축본으로 생성하는 그런 기술들도 있습니다. 그런 소프트웨어 기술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원래 그 원 동영상도 물론 올리지만 압축본, 축약본도 같이 올려줘서 학생들이 이제 나중에 공부하거나 복습할 때 축약본을 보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선할 생각입니다. 예, 저도 학교 방침에 따라서 우선 대면과 원격을 조합한 그런 혼합 방식으로 지금 제가 다음 학기에 모든 수업을 그렇게 진행할 거고요. 다만 그 원격 수업의 비율을 최대한 높여서 원격 수업이 갖는 그런 장점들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음 학기에 제가 수업할 과목 중에 심층 학습 응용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이 심층 학습 응용 과목에서는 그 고성능 GPU 프로그래밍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고성능 GPU 프로그래밍을 해서 그 인공신경망을 훈련시키는 그런 작업이 필요한데요. 실제 대면 수업 환경에서는 이런 고성능 GPU가 갖춰진 환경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만약 대면 수업으로 이 수업을 진행할 경우에는 프로그래밍 실행하는 그런 과정들을 학생들에게 보여주기 어려운 그런 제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 연구실에는 고성능 GPU PC를 충분히 갖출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 원격 수업을 통해서 고성능 GPU를 이용한 그런 프로그래밍 그런 과정도 학생들에게 고스란히 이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원격 수업을 장점을 이용을 해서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다만 이제 이론 시험의 경우에는 만약에 온라인 시험으로 진행할 경우에는 부정행위 리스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시험 같은 경우는 대면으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원격 수업과 대면 수업이 갖고 있는 각각의 그런 장점을 잘 살린 그런 혼합 방식으로 다음 학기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